결말은 해피엔딩인데 딱 하나 스포일러 하자면 모아나도 반인 반신으로 각성해요. 이 편은 감정적인 묘사보다 시각적 연출과 신파가 적당히 섞여서 팝콘 영화로 완벽했어요. 안 봐도 괜찮은데 봐줄 거죠? 이날은 모아나 이 편을 봤습니다. 리뷰 시작 전에 가장 중요한 거, 쿠키 엔딩 크레딧 씬 있습니다.
Apart, your granny lied.
모아나 삼 편 예고니까 잊지 말고 꼭 보세요. 우선 영화 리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재미있냐 재미없냐죠? 재밌어요. 근데 위키드보다는 재미가 없어요. 위키드는 진짜 죽기 전에 꼭 봐야 하는 영화니까 비교 불가고, 모아나는 무난하게 재미있었어요. 참고로 모아나 이 편은 팔 년 만에 나온 후속작이고 티엠아이 넣자면 육십삼 번째로 만들어진 디즈니 장편 애니메이션이에요. 일억 오천만 달러 제작비고요. 한국 돈으로 이천억 원? 저는 이거 포디엑스로 봤거든요. 그래서 영화에 설계된 연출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어요. 이디로 보는 사람들은 이 찌릿거리는 느낌을 공유 못해서 아쉬워요. 영상미 당연히 좋았어요. 디즈니가 만들었는데 영상미 나쁘면 디즈니랜드 때려 부셔야죠. 이건 헛소리고 영상 내에 연출된 모든 씬들이 포디엑스를 위해서 설계되었다는 느낌이었어요. 런닝타임이 대충 구십 분인데 구십 분 계속 롤러코스터 타는 느낌이야. 어쩌다 보니까 위키드 이어서 모아나까지 포디엑스 추천하게 됐는데 제가 이 정도로 포디엑스 추천하지 않아요. 원래는 저 포디엑스 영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영화의 몰입도가 대부분 떨어져요. 근데 위키드랑 모아나는 오히려 영화 집중도가 높아지는 효과를 받았어요. 이거 약 파는 것도 아니고 홍보도 아닙니다. 그냥 내 느낌 그대로 그대로 뱉은 거야. 모아나 투는 원래 디즈니 플러스에서 오티티 전용으로 만들어질 예정이었어요. 존나 짜치죠? 다행스럽게도 디즈니가 피씨랑 엘지비티 뭐 그런 걸로 기업 실적이 날아가서 장편 애니메이션으로 노선을 바꾼 거죠. 내용면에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저는 일 편보다 이 편을 재미있게 봤습니다. 일 편은 좀 더 emotion, 감정적인 묘사가 많았어요. 제 기준에서요. 이 편은 감정적인 묘사보다 시각적 연출과 신파가 적당히 섞여서 팝콘 영화로 완벽했어요. 그리고 티엠아이 또 있는데 제가 트와이스 진짜 좋아하거든요. 모아나 한국어 버전 노래를 나연 누나가 불렀어요. 빡! 간다 이겁니다. 혹시 트와이스 싫어해?
계속 싫어해주세요. 저 혼자 좋아하고 싶어요. 내용은 무난했어요. 일 편 이후 성장한 모아나 이야기예요. 모아나는 바다를 항해하면서 다른 섬의 사람들을 찾아다니지만 아직까지 새로운 부족을 찾지 못했거든요. 어찌저찌 흔적을 발견하고 동료들과 항해하면서 마우이와 재회, 그리고 목숨 건 모험을 떠나요. 이 편의 빌런은 일 편과 비교가 안됩니다. 썬더스톰을 계속해서 때려갈기는 악독한 새끼예요. 결말은 해피엔딩인데 더 말하면 스포일러니까 여기까지. 딱 하나 스포일러 하자면 모아나도 반인 반신으로 각성해요. 요즘 재미없는 영화가 많았는데 모아나는 진짜 재미있었어요. 다음 달에 라이온킹 무파사도 개봉이에요. 솔직히 이건 기대 안됩니다. 주토피아 이 편은 내년 겨울에 개봉 예정이니까 딱 일 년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내년 여름은 픽사에서 엘리오 나옵니다. 또 볼 거 많네. 마블 영화들도 주르르 개봉할 거고 이천이십오 년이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리뷰 끝! 안녕!